있는 걸 누가 찍어주는 거야? 자꾸. <laughs>
아, 저 던지는 건데 드셔 드셔. 여기 또 있었어.
감사합니다. 저 이제 벙커 없어요, 아예.
벙커를 구해야 돼, 구해야 돼.
버블 두 개 있어.
세 팀?
뛰어다닙니다. 이쪽에서 뛰어댕겨요.
아니, 회복 중이다.
어떻게 올라? 오, 뭐 발 밑에 왔다. 반대쪽에
위로 올라오시, 위로 올라오시. 애들 여기 하나. 앞에 벙커 한 팀.
노란 통닭 있다.
여기 안에 들어갔어요, 하나.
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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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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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뭐야. Ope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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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pen. 예, 밑에. Crack, crack, crack. Nice.
나, 나, 날아온다, 날아온다. 뭐가 날아왔는데요?
가야 돼.
꼭, 꼭대기에 내렸어요. 꼭대기 하나 내렸어요. 저 벙커, 아, 내가 깔아놨지만.
들어가, 들어가. 벙커 쪽으로.
점프했어, 점프했어요.
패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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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드.
올라간다, 올라간다. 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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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 온다, 온다, 온다.
아래.
안에.
셋.
얘네 많이 맞았어요.
노란 통닭 계속 걸어.
푸시는 중. 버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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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블. 앞에 좀 깔아줘요, 버블. 나이스.
오. 자기장 씨발 계속 가야 돼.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하나 다운.
뒤에, 딸피, 제 피 채우면
기절. Last, last, last.
피, 피, 피.
Let's
끝.
나이스.
나이스.
go.
아, 따 힘들어.
아, 힘들었다.
버블 좋았다.
오늘 버블 쩔었다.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